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pt종환입니다. 골반이 뒤로 기울어지는 후방경사가 되면 정상적인 요추 전만이 사라지게 되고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박 부하율이 올라갑니다. 아, 그래서 골반이 후방경사 되신 분들이 상체를 숙인 자세에서 무거운 물건을 들게 되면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박 부하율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가게 돼서 디스크 안에 있는 수핵이 밖으로 밀려나오는 추간판 탈출증이 쉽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척추를 지지하고 있는 근육들이 약해지게 되고 엉덩이 근육인 이상근이 타이트해지고 약해져서 그 안을 지나가는 좌골신경이 압박받아 다리 저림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좌골신경통이 생길 수가 있어요. 골반 후방경사로 인해서 이런 허리 디스크나 좌골신경통, 다리 저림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어, 제일 먼저 타이트해진 이상근과 짧아져 있는 햄스트링을 꾸준히 스트레칭 하셔야 다리 저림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데요. 이상근 스트레칭 같은 경우 비교적 따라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햄스트링 스트레칭은 동작을 할 때 무릎이 다 펴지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래서 오늘 아주 쉽고 효과적으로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햄스트링 스트레칭 같이 해볼까요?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할 때는 두 개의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수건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요가 스트랩이 필요해요. 만약에 요가 스트랩이 없다면 긴 타월이나 밴드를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 먼저 이 수건을 저처럼 접어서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그리고 매트에 편안하게 누워봅니다. 자, 양쪽 무릎은 저처럼 구부려 주세요. 이 자세에서 다리를 펴게 되면 골반이 후방경사되면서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박, 부하율이 올라갑니다. 그럼 당연히 허리가 아프겠죠. 그래서 아까 준비해 놓은 수건을 엉덩이를 들어서 골반 바로 윗부분에다가 놓습니다. 자, 수건을 이렇게 놓게 되면 골반이 전방경사되면서 요추 전만이 만들어지게 되죠. 이 상태에서 다리를 펴게 되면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박 부하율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허리가 아프지가 않아요. 그리고 반대편 다리는 구부리고 합니다. 만약에 다리를 펴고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왼쪽 앞쪽에 있는 장요근에 장력이 걸려서 허리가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릎을 저처럼 구부리고 하는 게 훨씬 더, 어, 안전하고 쉽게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할 수가 있어요. 어, 햄스트링 스트레칭 할 때는 두 파트로 나눠서 할 거예요. 자, 엉덩이를 이렇게 들게 되면 좌골이라는 뼈가 있는데 이 좌골에서 쭉 따라서 바깥쪽 비골두에 붙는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을 대퇴이두근이라고 하고 이 대퇴이두근을 햄스트링 외측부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좌골에서 쭉 따라서 경골에 붙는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을 반건양근, 반막양근이라고 하는데 이 근육을, 어, 햄스트링 내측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 이 외측부 먼저 스트레칭 할 건데 외측부 스트레칭 할 때는 다리를 살짝 내전시킨 상태에서 다리를 펴주고 이렇게 내회전시켜주면은 외측부를, 어, 스트레칭 할 수가 있어요. 자, 스트랩을 들어서 오른쪽 발에다가 걸어줍니다. 그리고 양손으로 평평하게 잡았죠? 자, 오른쪽 다리를 살짝 내전시키고 무릎을 펴주고 내회전시킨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자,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 외측부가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보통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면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은 잘 되지만, 어, 유연성이 떨어지신 분들은 무릎이 잘 펴지지가 않죠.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hold and relax라는 등척성 운동을 합니다. 자, 양손으로 스트랩을 꽉 잡고 나서 먼저 다리를 살짝 내전시킨 다음에 다리를 펴주는데 무릎이 안 펴지시기 때문에 살짝 아래로 내려요. 다리를 살짝 아래로 내려서 무릎을 펴줍니다. 그리고 내회전 시켜주세요. 내 힘에 대략 십 퍼센트 정도 힘을 주고 다리를 아래 방향으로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 양손으로 저항을 줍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참고 다리는 아래로 내리고 양손으로 버텨줍니다. 팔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을 뺍니다. 후 하면서 천천히 발을 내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정지.
자, 다시 숨 들이마시고 참고 다리는 아래로 내리고 양손으로 버팁니다. 팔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 빼고 후 하면서 쭉 당겨보세요. 어때요? 이렇게 등척성 운동을 하고 나서 다리를 당기니까 훨씬 더 많이 위로 당겨지죠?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외측부를 늘려줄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내측부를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내측부 스트레칭 할 때는 다리를 살짝 바깥으로 벌려주는 외전을 합니다. 그리고 다리를 펴주고 외전을 시켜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유연성이 떨어지신 분들은 다리를 살짝 아래로 내려서 무릎을 다 펴줍니다. 그리고 숨 들이마시고 참고 다리를 아래로 내리고 양손으로 버팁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참고 다리 아래로 내리고 버텨보세요. 팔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 빼고 후 하면서 쭉 위로 당겨줍니다. 네, 멈췄다가 다시 숨 들이마시고 참고 다리는 아래로 내리고 양손으로 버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 빼고 후 하면서 위로 쭉 당겨주세요. 어때요? 훨씬 더 많이 늘어나죠? 자, 이렇게 햄스트링 스트레칭 할 때 무릎이 잘 펴지지 않거나 아니면은 다리가 위로 잘 올라가지 않는 분들은 저처럼 그 내 가동 범위를 좀 아래로 내려놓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첫 스타팅 포지션을 조금 아래다 놓고 무릎을 다 편 상태에서 지금처럼 등척성 운동을 한 다음에 천천히 위로 당기고 등척성 운동을 한 다음에 다시 천천히 위로 당겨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햄스트링을 늘려서 어, 위로 올려주는 거죠. 이렇게 해주면은 햄스트링 유연성이 좋아지면서 다리 저림 증상도 어, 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이번에는 선 자세에서 할 수 있는 햄스트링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선 자세에서 팔을 뻗고 상체를 숙여보세요. 햄스트링이 늘어나지만 동시에 허리 근육도 늘어나죠. 또한 골반이 후방경사되면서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박 부하율이 올라갑니다. 당연히 허리가 아플 수밖에 없어요.
허리 디스크나 좌골신경통 있으신 분들 절대로 이렇게 스트레칭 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스트레칭 하실 때는 골반을 전방경사 만들어 놓고 허리 근육이 늘어나지 않게 유지한 상태에서 엉덩이만 뒤로 빼면서 햄스트링을 늘려줘야 돼요. 자, 골반 전방경사를 만들어 놓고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할 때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처럼 수건을 이렇게 동그랗게 접어서 말아줍니다. 그리고 바닥에 내려놓고 발 뒤꿈치를 그 위에다가 올려놓는 거예요. 자, 수건 위에 발 뒤꿈치를 올려놓게 되면 자연스럽게 골반이 전방경사되죠. 자, 이 상태에서 스트레칭 하시면 동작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자, 먼저 햄스트링 외측부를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두 다리를 골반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살짝 내회전 시켜줍니다. 그리고 의자를 잡아주세요. 자, 골반을 살짝 앞으로 기울어주면서 전방경사를 만들어 놓고, 무릎은 당연히 펴야겠죠? 구부리시면 안 돼요. 펴야겠죠? 이 상태에서 천천히 엉덩이 뒤로 빼면서 갈 수 있을 때까지 내려가시는 거예요. 자, 내려갔죠? 이 상태에서 자, 무릎을 구부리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 내뱉으면서 무릎을 펴주고 바깥쪽에 있는 외측부를 늘려줍니다. 자, 삼 초간 정지. 하나, 둘, 셋 세고 다시 무릎을 구부려주면서 이완을 시켰다가 다시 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다리를 펴줍니다. 이때 절대로 허리는 숙이면 안 돼요. 항상 아치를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무릎만 구부렸다가 다시 펴주면서 햄스트링을 늘려줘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열 번 정도 해주시면 아주 효과적으로 햄스트링 외측부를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열 번 정도 해주시고 다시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햄스트링 안쪽 내측부를 늘려볼 거예요. 다리를 어깨보다는 조금 넓게 벌려놓고 발이 바깥쪽을 향하게 합니다. 살짝 외회전 시켜놓고, 자, 양손은 의자를 잡아줍니다. 그 살짝 골반을 앞으로 기울여서 전방경사를 만들어 놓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내려가세요. 내려갔죠? 이 자세에서 무릎을 구부립니다. 자, 구부려서 이완을 시켰다가 숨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무릎을 쫙 펴주면서 허벅지 안쪽, 자, 햄스트링 내측부를 늘려줍니다. 굉장히 시원하시죠?
다시 구부렸다가 어, 절대로 허리 아치가 무너지면 안 돼요. 자, 숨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무릎을 펴주고 최대한 햄스트링 늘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삼 초간 정지. 하나, 둘, 셋. 다시 구부렸다가 마시고 내뱉으면서 자, 이렇게 열 번 정도 해주시면은 똑같이 효과적으로 햄스트링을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제자리 돌아옵니다. 좋아요. 어, 그리고 제가 간혹 이렇게 공원에서 운동을 하다 보면 이렇게 벤치 같은 데다가 다리를 올려놓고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당연히 다리가 저리니까 이렇게 하시겠죠. 근데 이렇게 하실 때도 마찬가지인데, 어, 벤치 위에다가 다리를 올려놓고 스트레칭 할 때도 항상 골반을 전방경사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허리 아치가 무너지지 않게 유지하고 천천히 상체, 가슴만 앞으로 내밀어 주게 되면 충분히 햄스트링을 늘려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어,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다리를 안쪽으로 이렇게 내회전시키면은 바깥쪽으로 늘릴 수가 있고, 다시 바깥쪽으로 돌리게 되면은 또 햄스트링 요 안쪽을 또 늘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외측부와 내측부 이렇게 외회전, 내회전 하면서 늘려주시고 항상 골반을 전방경사 만들어줘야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햄스트링 스트레칭 어떠셨나요? 굉장히 시원하시죠? 허리 디스크나 좌골신경통으로 인한 다리저림이 있을 때 주사나 약에 의존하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햄스트링 스트레칭 꾸준히 해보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